인구 절벽 시계가 빨라지고 있는 제주에서도 지속되는 인구 유출과 저출생 문제를 풀어나갈 중장기 인구정책 계획을 내놨습니다. 민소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지난해 제주도 평균 초혼 연령은 남자 삼십사 세, 여자 삼십일 점 오 세. 역대 가장 적은 이천육백여 쌍이 혼인했고 합계 출산율도 영 점 팔삼 명으로 바닥을 찍었습니다. 내 집 마련 등 경제적 부담에다 일과 가정을 모두 챙기기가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들. 결혼과 출산을 머뭇거리게 되는 이유입니다.
부부가 여유롭고 행복하게 해야 내 자식도 더 이렇게 행복하게 키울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.
주거 안정과 출산 육아 지원, 일 가정 양립 촉진과 인구 유입, 인구 절벽 위기를 넘기 위해 제주도가 구상한 네 가지 해법입니다. 우선 임대료가 연 삼십만 원, 매달 이만 오천 원에 불과한 공공임대주택이 신혼부부에게 공급됩니다. 내년에는 육백 호, 공급주택은 해마다 늘어납니다. 양육 초기 부담을 덜기 위해 첫 아이 출산 시 지급하는 육아지원금은 기존 오십만 원에서 내년부터 오백만 원으로 열 배나 뛰었습니다. 자녀 돌봄 휴가나 유연근무 제도를 도입하는 등 가족 친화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기업에는 감세와 수당 제공 등 혜택을 부여해 일 가정 양립을 돕는다는 계획입니다.
인구 유출 방지와 새로운 인구 유입 촉진을 동시에 추구합니다. 이를 통해서 지역경제의 활력을 제고하고 도민의 삶의 만족도를 향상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외국에 있는 기업 임직원이 제주에서 휴식을 취하며 재택근무도 할 수 있도록 최대 삼 개월가량 체류할 수 있는 일명 디지털 노마드 비자를 도입하는 안도 법무부와 검토 중입니다. 제주도는 올해 말 마무리되는 연구 용역 결과를 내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시행하는 오 개년 인구정책 종합계획에 반영하고 내년도 예산안에 자체 재원으로 사업비 팔십억 원을 우선 편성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.